안녕하세요, 이상그이상. 오늘은 유월 신작 총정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먼저 괴혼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이천오 년 발매했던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을 리마스터했는데요. 괴혼은 간단한 조작으로 덩어리를 굴려서 여러가지 물건을 뭉쳐 거대하게 만들어가는 게임으로 괴혼만의 정신이 혼미해지는 독특한 세계관이 더해져 나름의 인기를 끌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리마스터를 통해 괴혼만의 심플하고 독특한 게임성을 향상된 그래픽으로 보다 깔끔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새로운 추가 요소들이 있는데요. 왕자의 아버지인 아바마마의 어린 시절로 돌아가 게임을 진행하는 아바마마 뿌띠 메모리, 덩어리를 굴리는 도중 기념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셀카 모드, 그리고 제한 시간 없이 굴릴 수 있는 이터널 모드, 좋아하는 비지엠으로 플레이리스트를 만들 수 있는 선호 비지엠 기능이 추가됩니다.
冒険者だった君を、世界樹の迷宮 ワン、スリーが高精細 なグラフィックで鮮 やかに 未知なる森に眠る莫大な 財宝を求 め、冒 険に礼儀ある空飛ぶ城の 王大樹 の中に暗海の大迷宮。
다음은 세계수의 미궁 에이치디 리마스터입니다. 아틀러스에서 개발한 위저드리 기반의 고전적인 쓰리디 dungeon crawler 알피지인데요. 터치스크린을 이용해 거대한 미궁의 지도를 그리며 탐험하는 방식입니다. 개성이 뚜렷한 직업군과 파고들기 요소, 멋진 일러스트와 음악 등으로 게이머들에게 호평받았던 시리즈입니다.
古代の大 いなる富と 名声を 手に入れるため、海底迷宮を踏破せよ。
이번 리마스터를 통해 기본적인 그래픽 향상 외에도 여러가지 편의 요소가 추가되었는데요. 닌텐도 디에스로 발매했던 작품이라 원래는 두 개의 스크린을 나눠 지도는 아래 화면에 표시했었지만 리마스터는 게임을 좌우로 나누었고 풀 스크린 모드에서는 지도가 화면 우측의 미니맵으로 표시됩니다.
進んだ道のりを 書 き残し、迷宮 の奥へ進め。さん 段階の難 易度設定。初心者か ら経験者 まで楽し める機能で探索はより 快適に。
또한 각 직업마다 새 일러스트가 하나씩 추가되었고 난이도를 세 가지로 더욱 세분화시켰습니다.
大 公開クエストは オンライン プレイにも 対応。
이외에도 오토 매핑 기능이나 일 편의 자동 전투 기능을 추가하는 등 여러가지 수정 작업을 거쳤습니다.
合計にじゅうに種 類新規イ ラストも登場。
일 편부터 삼 편이 모두 포함된 합본 패키지를 발매하며 각 타이틀의 단품도 디엘 전용으로 발매합니다.
より楽しく遊びやすく生まれ変わった。
다음은 루프 에잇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어딘가 그리운 감성이 느껴지는 일본의 시골 마을을 배경으로 주인공이 팔월 한 달을 반복하며 동료들과 함께 인류를 위협하는 적과 맞서 싸우는 juvenile 알피지입니다. 게임은 크게 일상 파트와 전투 파트로 나뉘어져 있으며 카렐 시스템이라는 독자적인 emotional 에이아이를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 캐릭터들의 욕구와 의사를 가지고 유저의 행동이나 장소의 분위기, 지금까지 만든 인간관계 등에 따라 진짜 사람 같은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렇게 쌓인 인간관계는 스토리에도 영향을 미쳐서 루프할 때마다 스토리도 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투는 턴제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특이한 건 레벨 개념이 없고 일상 파트에서 만든 인간관계와 훈련의 성과 등에 따라 캐릭터들의 위력이 달라집니다. 동료 캐릭터와의 관계를 제대로 쌓아두지 않으면 에이아이가 지시를 받고도 아예 공격을 하지 않는 등 제멋대로 행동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상 파트에서 적절한 인간관계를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다음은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입니다. 먼저 이번 작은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다양한 캐릭터와 소통하고 성장하는 싱글 플레이 스토리 모드를 선보입니다. 아시아에 위치한 가상의 국가 나이샤르를 배경으로 열여덟 명의 게임 속 메인 캐릭터를 만나며 성장하게 됩니다. 아이템과 음식을 통해 활력을 회복하고 버프를 얻을 수도 있고 레벨을 올리면 새로운 스킬 트리에서 사용하는 포인트를 획득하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액세서리를 구매해 캐릭터에 자신만의 색을 더할 수도 있고 큰 회복 능력을 지닌 요리를 구매하거나 미니게임 형태의 컨텐츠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시스템으로는 드라이브 시스템을 추가했는데요. 드라이브 게이지는 상단에 체력 게이지 아래에 표시되며 게이지를 다 소모하면 번아웃 상태에 돌입하게 됩니다. 공방을 통해 회복하거나 줄어들기 때문에 더욱 공격적이고 전략적인 플레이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초심자를 위한 모드도 다양하게 준비되었는데요. 시리즈마다 새로운 배틀 시스템이 추가되는 만큼 이번 작도 여러 조작 방식과 시스템을 기초 구간에서 전문 구간까지 다양하게 구분해 튜토리얼로 소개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슈퍼 메가 베이스볼 포입니다. 캐주얼한 게임성을 내세운 야구 게임 시리즈로 익살스럽고 개성이 살아있는 캐릭터들과 가볍지만 허접하지 않은 적당한 게임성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번 작은 블라디미르 게레로나 제이슨 지암비 등 팬들이 좋아하는 이백 명 이상의 레전드 선수들이 올스타 로스터에 합류합니다. 또한 선수 특성은 무려 오십오 개가 추가되어 더욱 개성있는 캐릭터들을 만날 수 있으며 오타니의 영향인지 투타 겸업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자동 고의사구나 승부치기 제도를 도입하며 새로운 드래프트 시스템과 불펜 로스터 확대, 에프에이 시장도 더욱 커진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새로운 애니메이션과 모션을 통해 더욱 입체적이고 향상된 게임 플레이를 선보이는 것이 가장 큰 목표라고 합니다. 다음은 디아블로 포입니다. 전작의 이야기로부터 수십 년이 지난 시점을 배경으로 악마 릴리트에 의해 피폐해진 성역을 구원하러 나서게 됩니다. 무엇보다 오픈 월드 형식을 도입해 매우 방대한 크기의 맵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탈 것을 이용할 수 있으며 총 다섯 개의 지역을 끊김없이 넘나들며 모험할 수 있습니다. 각 지역은 독특한 지형적 특징과 독자적인 생태계가 구축되어 있고 같은 종류의 몬스터라도 등장 지역의 기후에 따라 외형이 다르며 전투 도중 서로의 능력을 강화하고 개선하기 때문에 매번 싸움의 양상이 달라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백사십 개가 넘는 던전과 부가 퀘스트, 각양각색의 전리품을 선보이며 자유도 높은 새로운 정복자 빌드 시스템 등 더욱 깊이 써진 캐릭터 성장 시스템과 방대한 탐험 및 수집 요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분기마다 새로운 시즌이 진행되며 시즌마다 신규 컨텐츠와 퀘스트 등을 지속적으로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We've created specific zones where players can engage in P V P.
다음은 SENSEs: Midnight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스팀으로 발매했던 호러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모험심 강한 대학생이자 오컬트 연구 동아리의 회원인 주인공이 되어 도시괴담이 끊이지 않는 이케부쿠로 공원을 탐험하게 됩니다. 고정 시점 카메라의 고전 쓰리디 호러 게임에 영향을 받은 작품으로 제한된 인벤토리 슬롯을 적절하게 관리하며 저주받은 영혼들을 피해 다양한 퍼즐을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모터 그랑프리 이십삼입니다. 마일스톤에서 제작해오고 있는 모터사이클 그랑프리 공식 비디오 게임 시리즈인데요. 이번 작은 더욱 다이나믹해진 날씨 효과와 새로운 neural riding 시스템을 통해 더욱 현실감 넘치는 레이싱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특히 브레이크와 가속 및 핸들링에 대한 새로운 라이딩 보조 기능을 통해 하드코어 게이머와 라이트 유저들의 요구를 모두 충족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또한 시즌에 맞춰 새롭게 추가되는 선수들과 트랙은 물론 시리즈 최초로 콘솔 세대에 관계없이 cross play가 가능해지며 같은 랭크의 유저끼리 경쟁할 수 있는 새로운 랭크 레이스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다음은 텔레넷 슈팅 컬렉션입니다. 일본의 게임 제작사 텔레넷이 남긴 고전 명작 게임들을 부활시키는 프로젝트로 텔레넷 리바이벌의 첫 번째 타이틀인데요. 메가드라이브로 발매했었던 그라나다를 비롯해 어벤져와 가이아레스 그리고 사이킥 스톰까지 텔레넷 슈팅 게임 네 개의 타이틀을 닌텐도 스위치로 완전 이식합니다. 원작의 분위기와 느낌을 그대로 재현하면서도 사운드 모드와 비주얼 모드, 되감기 기능 등의 새로운 요소들을 탑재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도르도뉴입니다. 수채화풍의 비주얼이 돋보이는 신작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최근 돌아가신 할머니의 집을 찾아간 주인공이 되어 과거와 현재를 교차하며 여러가지 퍼즐과 퀘스트를 풀어나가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주인공이 어린 시절 할머니와 함께 보낸 추억을 상기하게 되는데요. 개성있고 따스한 감성과 분위기가 기대되는 신작입니다. 다음은 버디윙 골프걸스 스토리입니다. 동명의 애니메이션을 원작으로 한 신작 게임인데요. 천재적인 골프 실력을 가진 소녀 이브와 대기업의 영예이자 엘리트 골퍼인 아오이가 함께 경쟁하면서 서로를 알아가고 골프를 통해 우정을 쌓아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원작 애니메이션의 명장면을 감상하면서 주인공 중 한 명인 이브의 시점에서 진행되는 스토리 모드, 자유로운 대전이 가능한 프리 모드, 그리고 여러가지 트릭이 가득한 퍼팅 코스를 공략하는 미니게임도 즐길 수 있습니다.
Handling, low-speed traction, overall drivability.
다음은 에프원 이십삼입니다. 코드 마스터즈에서 제작하는 포뮬러원 챔피언십의 공식 비디오 게임 시리즈인데요. 새로운 시즌에 맞춰 새롭게 설계된 차량과 달라진 규칙을 통해 작년과는 또 다른 레이스 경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라스베가스와 카타르 서킷이 새롭게 추가되며 공식 라이센스 기반 게임답게 총 이십 명의 드라이버와 열 개의 팀으로 이루어진 실제 라인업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더욱 드라마틱한 연출을 바탕으로 라이벌과의 화끈한 대결을 선보이는 스토리 모드, 그리고 나만의 드림팀을 꾸려가는 마이팀 커리어 모드 등을 즐길 수 있으며 cross platform 멀티플레이도 지원합니다. 스팀과 에픽 스토어는 한국어를 지원한다고 나와 있는데 공식 홈페이지를 비롯해 콘솔 스토어는 지원하지 않는 것으로 나와 있어 추후 더 정확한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When you're playing a video game, you might not.
다음은 파크 비욘드입니다. 트로피코 식스를 개발했던 제작사의 신작 게임인데요. 다양한 놀이기구들을 건설하고 테마파크를 경영하는 게임입니다.
Every aspect of creating an amusement park under your control.
특히 이런 게임의 핵심인 롤러코스터 제작 절차를 심플하면서도 참신한 요소를 담아낼 수 있도록 구성한 것이 차별화 요소라고 합니다.
Introduce new rides, choose the layout, shape, and colors of the path. Freely build all around huge maps to create the perfect park.
트랙은 drag and drop으로 간단하게 위치나 높이 등을 변경해 직관적으로 제작하고 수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Roller coasters will pass. Nothing save the best creations and arrangements and reuse them in other areas or other projects altogether.
또한 트랙 중간을 비워두고 점프 혹은 대포로 날아가게 하는 등 게임의 특징인 중력 무시 요소를 살린 롤러코스터 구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Mind your head.
이외에도 놀이공원에서 즐길 법한 다양한 놀이기구와 이용자 편의시설, 꾸미기 요소 등도 준비되어 있고 이런 오브젝트도 크기나 각도, 방향 등을 유저가 원하는 대로 변경해 설치할 수 있습니다.
Important source of income. Be strategic in their placement, inventory, and pricing. Keep track down to new trends, new demographic business.
그리고 경영의 원리에 대해 더욱 많이 알아가는 재미 또한 본작의 큰 매력이며 다채로운 등장인물이 나오고 아군과 적을 만나게 되는 스토리 모드도 있다고 합니다.
Each construction in your park has multiple You can even place a wide variety of decorative elements wherever you want. Your imagination is the only limit when creating intricate Awaits you. Time squad-based tactical action.
다음은 에일리언 다크 디센트입니다. 프랑스의 인디게임 개발사가 제작하는 영화 에일리언 기반의 신작 게임인데요.
You are the commander. Marines are your weapon.
어느 행성에서 발생한 이상현상을 막기 위해 해병대 대원들을 이끌고 고군분투하는 게임만의 오리지널 스토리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You are tasked with investigating a sinister uprising that caused a vicious xenomorph outbreak.
게이머는 총 다섯 명으로 구성된 분대를 조직하게 되는데 클래스마다 각자 고유한 능력과 무기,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Whether you're using mouse and keyboard or a controller, we want you to be fully immersed in the world of the iconic, slowing down time with the touch of a button, position to optimize
캐릭터들의 레벨을 높이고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한데 만약 실수로 캐릭터가 죽는다면 해당 캐릭터는 다시 부활하지 않으며 미션은 점점 어려워지는 구조라고 합니다.
Extremely excited to bring this game to all three legendary Aliens licenses and to all enough to distribute tactical orders with military precision.
한순간이라도 방심하지 않고 전략적 선택을 해나가는 점이 이 게임의 핵심이라고 하는데 아주 매운맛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Tread carefully, though.
다음은 크래쉬 팀 럼블입니다. 크래쉬 밴디쿠 시리즈의 아이피를 활용한 사 대 사 팀 기반 멀티플레이 게임인데요. 맵에 있는 원파 과일을 상대팀보다 최대한 많이 모으는 방식입니다. 맵을 돌아다니면서 과일을 모아 팀 저장고에 넣으면 팀 점수로 환산되고 제한 시간 안에 점수를 가장 많이 얻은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과일을 모으는 과정에서 상대를 방해하거나 맵의 보석을 얻어서 팀 점수를 증폭시킬 수도 있고 혹은 특정 구역을 점령해 팀에게 버프를 주는 전략적인 요소들이 있습니다. 크래쉬 밴디쿠 시리즈의 영웅과 악당들이 모두 한데 뒤섞여 게임을 즐기게 되고 각 캐릭터들은 고유의 스탯과 능력 및 궁극기가 존재합니다.
Final Fantasy sixteen is the latest installment in the Final Fantasy series, a storied franchise thirty-five years in history.
다음은 파이널 판타지 십육입니다. 오랜만에 에스에프 요소가 없는 다크 판타지적인 세계관을 선보이는 최신작인데요. 십사 편을 성공시켰던 요시다 나오키가 프로듀서를 맡았습니다.
Yet now this is the sixteenth mainline trilogy series, as it unfolds
마더 크리스탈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여러 국가가 자리한 가상의 발리스테아 대륙을 무대로 주인공 클라이브 로즈필드의 여정을 따라가게 됩니다. 특히 단순히 특정 시간대를 넘어 주인공의 과거인 십 대 시절부터 이십 대와 삼십 대까지 세 시대의 영웅적인 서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of Final Fantasy sixteen. All the battles in the game take place in real time and are not turn-based.
무엇보다 인상적인 부분은 바로 전투 시스템인데요. 소환수의 힘을 빌린 마법을 비롯해 실시간 전투 안에서 기본 공격과 콤보, 적을 밀쳐내거나 공중으로 뛰어 이어지는 참격 등 화끈하고 스타일리시한 전투가 멋진 그래픽으로 구현됩니다.
As Clive progresses through the story, he will learn a wide array of exciting abilities of the Eikons that he encounters.
데빌 메이크라이 오 편의 게임 디자이너가 전투 디자인을 맡아서 그런지 정말 본격적인 액션 알피지 같다는 인상이 느껴집니다. 다음은 목장이야기 웰컴 원더풀 라이프입니다. 목장에서 야채나 과일을 기르고 동물을 돌보는 목장 경영 요소와 마을 주민들과의 교류나 연애 등을 고스란히 즐길 수 있는 힐링 라이프 게임 시리즈인데요. 목장이야기 원더풀 라이프의 리메이크입니다. 게임의 무대인 산골짜기 마을 망각골짜기에서 유유자적한 한가로운 목장 생활을 즐기며 가족과 단란한 시간을 보내거나 성장하는 아이들을 지켜보는 등의 원더풀한 라이프를 체험하게 됩니다. 시간의 흐름 따라 여섯 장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고 젊은 시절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삼십 년에 걸친 인생길을 걸어가게 되며 새로운 이벤트와 작물, 결혼 후보 등 신규 요소를 추가했습니다.
다음은 철도 일본 리얼프로 특급 주행 나고야 철도편입니다. 소닉 파워드에서 제작해오고 있는 철도 게임 시리즈인데요. 운전석에서 촬영한 실사 동영상으로 철도 차량 운전을 즐길 수 있는 것이 차별화되는 특징입니다. 게임 제목처럼 유저는 나고야 주변의 철도를 운전하게 되는데 총 길이 칠십 킬로미터 이상의 장거리 고속주행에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플스포 버전은 고화질 영상을 통해 보다 디테일하고 선명한 이미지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Skautfold Usurper입니다. 이천십팔 년 피씨로 발매했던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액션 알피지인데요. 천팔백구십팔 년 외계 세력이 런던을 점령한 대체 역사가 배경입니다. 여왕의 가장 충성스러운 기사가 되어 성체를 잠식하고 있는 미지의 공포들과 마주해야 합니다. 전투는 독특한 가드 시스템이 특징으로 가드 게이지를 스태미너 겸용으로 사용하는데요. 게이지를 소모해 오토 가드가 발동되고 유저가 직접 조작하면 게이지가 더 적게 소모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회피를 하면 소모된 게이지를 많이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십 개 이상의 무기와 주문, 여덟 가지 스탯을 통해 다양한 캐릭터 빌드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트레팡 투입니다. 인디 개발사에서 제작하는 게임이지만 triple A급 퀄리티를 보여줘 입소문을 타기도 했는데요. 기억을 잃어버린 탈영병이 되어 초능력을 이용해 적에게 복수한다는 내용입니다. 게임 전체적으로 피어 시리즈의 영향을 많이 받은 작품으로 cloaking 능력과 슬로우 모션을 이용한 게임 플레이가 특징입니다. cloaking을 통해 적의 뒤를 노리거나 적을 인질로 잡아 이용하는 등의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피어 시리즈처럼 슬로우 모션을 발동시켜 총알의 궤적을 보고 피할 수 있는 등 초능력을 적재적소에 활용해야 합니다. 다음은 소닉 오리진스 플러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발매했던 클래식 소닉 시리즈의 합본 리메이크 소닉 오리진스에 여러가지 추가 요소를 더한 타이틀입니다. 기존에 출시했던 모든 디엘씨를 기본적으로 모두 포함하고 있으며 새로운 플레이어블 캐릭터와 게임 기어로 출시했던 열두 개의 타이틀이 추가됩니다. 이외에도 유저들의 플레이 리포트를 바탕으로 일부 사양을 개선하고 버그와 액션 움직임도 수정했습니다. 기존 오리진스 유저들도 플러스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디엘씨가 함께 출시되며 가격은 천백 엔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하츠유키 사쿠라입니다. 이천십이 년 출시했던 연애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불량 학생인 주인공이 첫눈이 내리던 십이월 어느 밤에 수수께끼의 소녀 사쿠라를 만나게 되며 일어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던 유명한 에로게라고 합니다. 다음은 방과 후 신데렐라 투의 콘솔판 소식입니다. 게임의 제목답게 하교 후 선택하는 장소에 따라서 히로인을 만나고 호감도를 쌓아가는 연애 어드벤처 게임 시리즈인데요. 이번 작은 이전 작품의 옆 학교를 배경으로 다섯 명의 히로인들과 가슴 설레는 연애 스토리를 체험하게 됩니다.
다음은 시카트리스입니다. 이능 학원 알피지를 표방하는 니폰이치의 신작인데요. 교사가 되어 매주 수업 스케줄을 계획하고 일곱 명의 학생을 육성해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또한 주말에는 학생과 외출 이벤트를 즐기며 능력을 상승시킬 수도 있고 수업이나 외출을 할 때마다 시간은 흐르기 때문에 전략적인 육성 계획을 꾸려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스킬은 액티브와 패시브를 합쳐 약 삼백 종 이상이며 전투는 학생들이 제안하는 행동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는 command battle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には向いていないかもしれません。
다음은 초탐정 사건부 레인코드입니다. 초능력으로 미해결 사건을 추리하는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기억을 잃은 탐정 견습생 유마가 되어 세계 각지에서 모인 특수한 힘을 가진 초탐정들과 함께 거리를 지배한 거대 기업을 상대로 연이어 발생하는 미해결 사건을 풀어나가야 합니다. 쓰리디 필드로 구현된 거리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증거와 증언을 수집해 나가고 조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특정한 상황에서는 진실로 이어지는 공간 수수께끼의 미궁이 출현하는데 이 공간은 다양한 기믹과 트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궁에는 사건과 관계된 질문을 던지는 미니게임이 등장해 조사 과정과는 다른 색다른 즐거움을 느낄 수 있고 해당 미궁의 보스가 사건에 대해 발언하면 그에 맞춰 날아오는 단어를 적절히 회피하고 모순을 공격하는 등 단간론파와 비슷하면서도 다른 논리 액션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다음은 고스트 트릭입니다. 이천십 년 닌텐도 디에스로 출시했던 어드벤처 게임으로 역전재판의 디렉터가 제작해 주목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유령이 된 주인공이 죽은 자의 힘을 이용해 이야기를 진행시키고 트릭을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조종과 죽기 사 분 전으로 돌아가는 능력을 쓸 수 있는데요. 조종은 각종 물건들에 빙의해서 이들을 움직일 수 있고 이를 이용해 이야기를 진행시키거나 트릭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간 되돌리기는 특정 인물이 사망하기 사 분 전으로 시간을 되돌릴 수 있고 이 짧은 시간 동안 트릭들을 해결해서 운명을 바꿔야 합니다. 이번 발매를 통해 콘솔 사양에 맞게 한 화면의 유아이를 최적화시켰고 더 높은 해상도와 프레임을 지원하며 일러스트와 비지엠 컬렉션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